에?
내가 미안하다 그랬잖아. 내가 뭘 잘못했는데.
뭘 잘못했는지 몰라?
알았어, 내가 미안해. 어이, 어이, 어이.
<laughs> 우리 헤어져.
보람아! 보람아!
아이.
아,
에?
아저씨 막걸리 한 잔만 주세요.
아이? 호철, 너 왜 그러냐?
막걸리 빨리 주세요.
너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속상해서 그래?
아, 말 시키지 마세요. 저 지금 말할 기분 아니에요.
아이.
이 싸가지 없는 새끼 담배 안 까! 너 임마 몇 학년이야?
며칠째 말씀드려요. 저 대학교 2학년이에요.
몇 반?
3반이요.
야, 이 자식아, 대학교가 반이 어딨어? 과가 있지. 이 자식이 놀리나 나를.
아니, 그거 알면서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?
너 무슨 과야?
저 뷰티 미용학과요.
모가지에 떼국물 흐르는 무슨 미용학과를 다녀?
아, 왜 그러세요?
어?
아저씨 무슨 소리예요?
아이, 왜 그래요? 지금 방금 헤어졌는데.
아,
야, 호철아, 너 세상에 반은 여자다. 어? 더 좋은 여자 만나면 되지, 자식아. 그거 갖다.
아저씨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세상에 보람이는 한 명밖에 없어요.
응?
쟤 없으면 저도 죽는다고요.
돼져 이 새끼야 그러면! 어?
예?
죽는다는 놈이 뭐 막걸리 한 잔 달라고 그러고 담배 하나 피는 놈이 뭘 죽어 죽기는.
그 얼마나 만나는데?
저 내일이 투투예요.
응?
아, 보람이 주려고 알바에서 명품 백도 사놨는데
그 명품 백은 얼만데?
한 400만 원 정도 해요. 네.
뭐 그렇게 비싼 선물을 사서?
아저씨, 사랑엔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
응.
너 어버이날 엄마한테 뭐 사드렸어?
어버이날 때
내가 어버이날 동네 한 바퀴 돌아보니까 니네 엄마만 색종이로 접은 카네이션 차고 있더라. 어?
아니
우리 여자는 부모님한테 잘하지 못할 망정 지갑이나 손대는 놈 무슨 사랑의 돈을, 어?
응.
아니야. 아, 진짜 왜 그러세요, 아저씨. 아, 진짜 투투 때 이벤트도 막 준비해놨는데 롯데월드도 가고 저녁에는 소고기도 사 먹고.
응.
아, 계획 다 짠.
임마 네 어머니한테 이벤트나 해드려. 어? 뭘 소고기를 사줘 자식. 엄마한테 소고기 라면 끓여주는 놈이 뭘 자식한테 소고기를 사줘.
아저씨는 사랑을 몰라서 그래요. 연애 한번 해본 적 없죠? 그러니까 절 이해 못하는 거라고요.
나 임마 결혼 3번 했어 임마.
예?